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프랙탈 구조가 무엇인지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프랙탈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단어가 조금 어렵죠? 프랙탈이 무엇인지 이번 시간에 천천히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지금부터 보여주는 영상과 사진들을 자세히 봐주세요. 그리고 이것들로부터 어떤 공통점이 있는지에 유의하면서 영상을 시청해주세요. 영상을 잘 보았나요? 여러분들은 어떤 공통점들을 찾았나요? 영상을 잠시 멈추고 생각할 시간을 가져보세요. 여러분들이 생각한 공통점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일정한 모양이 반복되는 것을 발견했나요? 앞에서 보았던 사진들을 다시 한번 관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영상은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는 영화죠? 맞아요. 바로 영화 겨울왕국의 한 장면입니다. 겨울왕국에서 주인공 엘사가 마법의 성을 짓고 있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에서 눈꽃 모양의 구조물이 만들어졌었죠? 이때 구조물을 자세히 보면 큰 눈꽃 모양 속에 작은 눈꽃 모양을 찾을 수 있었어요. 두 번째 영상은 번개가 치는 장면이에요. 이 장면에서도 찾아볼 수 있듯이 번개의 가지 부분을 확대해보면 반복적으로 가지 모양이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어요. 세 번째 사진은 리아스식 해안의 한 부분입니다. 해안선을 보면 해안선 안에 굴곡진 해안선이 계속 반복되어요. 네 번째 사진은 브로콜리네요. 브로콜리 사진은 왜 가져왔을까요? 한번 확대해 볼게요. 확대를 해보니 이 부분의 모양이 반복되는 것을 발견했나요? 마지막 사진은 고사리입니다. 고사리의 이 부분에서도 계속 반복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앞에서 알아본 것과 같이 단순하고 동일한 모양이 끝없이 반복되는 구조를 프랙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프랙탈은 과연 누가 만들었을까요? 프랙탈의 이론은 폴란드의 한 수학자 브누아 망델브로에 의해서 탄생했습니다. 브누아 망델브로는 1927년 사이언스의 한 글을 발표했는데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영국을 둘러싸고 있는 해안선의 총 길이는 얼마인가? 라는 글이었어요. 브누아 망델브로는 복잡한 해안선을 보면서 그 길이를 어떤 자로 재느냐에 따라 길이가 얼마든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시행에 옮겼죠? 해안선의 길이의 특징이 한 가지 있었는데 해안선 안에 굴곡진 해안선이 계속 반복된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첫 번째 사진은 가장 큰 막대로, 두 번째 사진은 중간 막대로, 세 번째 사진은 가장 작은 막대로 해안선의 둘레를 재어보았습니다. 그 결과 어떤 길이의 막대로 재느냐에 따라 해안선의 길이가 달라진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프랙탈이라는 용어는 라틴어인 fractus에서 유래된 건데 이 단어의 의미는 파편의, 부서진, 조각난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망델브로가 고안한 프랙탈 모양으로 망델브로 집합이라고 불리는데 망델브로 집합의 어느 한 부분을 계속 확대해보면 동일한 구조가 연속적으로 반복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요. 이처럼 망델브로 집합의 어느 부분을 확대하더라도 연속적으로 동일한 구조가 반복됨을 확인할 수 있어요.
다음 사진은 코흐 곡선인데요. 프랙탈 도형 중에 하나로 정삼각형을 그린 후 각 변을 3등분하고 한 변의 길이가 3등분한 길이와 같은 정삼각형을 붙이는 일을 무한히 반복하여 얻은 도형입니다. 이러한 코흐 곡선을 이어붙여서 만든 눈송이 곡선을 코흐 snowflake라고 합니다. 한번 색칠해 볼까요? 너무 아름답지 않나요? 이 도형은 수학적 아름다움을 표현해주는군요. 앞에서 본 예시들 말고도 프랙탈의 예시가 있는지 찾아볼까요? 이제는 왜 다음 사진이 프랙탈 구조인지 한눈에 보일 거예요. 예술작품에서도 프랙탈 구조를 활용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번 슬라이드에서 보이는 것처럼 공학적 도구인 지오지브라를 활용하여 프랙탈 현상이 일어나는 것을 직접 관찰해 볼 수 있습니다. 학교에 다니면서 이런 입체카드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나요?
발이 3개 달린 연결부에 막대를 모두 꽂아주세요. 똑같은 방식으로 4개를 만들어 줄게요. 만들어 놓은 것 1개를 들고 막대 끝에 발이 6개 달린 연결부를 영상과 같이 3개 꽂아주세요. 그러면 발이 6개 달린 연결부에는 발 1개에만 막대가 연결되어 있겠죠? 그것과 마주보는 발에 아까 만들어 놓은 것을 연결해 줄게요. 만들어 놓은 것 3개를 다 똑같이 연결해 주세요. 피라미드 모양을 만드는 것처럼 발이 6개 달린 연결부를 아래 막대에 다음 영상과 같이 연결해 주세요.
그러면 큰 피라미드 모양이 완성되었을 거예요. 남은 초록색 막대들로 큰 삼각형을 작은 삼각형으로 나눌 거예요. 영상을 보면서 함께 만들어 볼게요. 큰 삼각형 하나에 작은 삼각형이 총 4개가 되도록 만들어 줄게요. 큰 피라미드 위에 연결된 것을 살짝만 풀어서 열쇠고리를 막대 또는 연결부에 끼워 다시 연결해주세요.
이제 시어핀스키 피라미드 연결고리가 완성되었습니다. 막대를 연결해서 평면 도형인 정삼각형을 만들어 줄게요. 이 정삼각형을 4개 만들었어요. 정삼각형을 다 이어붙일게요. 짠! 피라미드 모양이 나왔네요. 이 피라미드 모양을 똑같이 4개 만들어 봤어요. 짠! 우리가 오늘 만든 시어핀스키 피라미드 모양이 되었네요. 우리는 여기까지만 만들어 봤지만 이것도 4개가 있으면 이렇게 똑같은 구조가 보이게 연결해서 더 큰 시어핀스키 피라미드가 완성될 수 있답니다. 시어핀스키 피라미드 열쇠고리까지 만들고 나니까 프랙탈 구조가 더 잘 이해되었나요? 간단하게 정리해보기 위해서 OX 퀴즈를 만들어 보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함께 퀴즈를 풀어봅시다.